자, 이번엔 앞치마 만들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치마 패턴은 다른 패턴들과 겹쳐져 있기 때문에 비치는 패턴지를 이용을 해서 복사를 해서 재단을 해주셔야 됩니다. 앞치마 패턴의 몸판과 주머니 부분을 복사해서 패턴을 떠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선 원단을 양쪽 셀비지 부분이 맞닿도록 폭을 겉길이 맞닿게 접어주시고요. 패턴을 배치하신 다음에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해 주시고요. 패턴에 써있는 그 시접 양만큼 가장자리 완성선에서 시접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위쪽엔 2cm, 곡선도 2cm, 옆선도 2cm, 밑단은 3cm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간격에 맞춰서 그려놓은 시접선을 따라서 두 장을 같이 잡고 재단해 주세요. 주머니 패턴도 중심을 원단 접힌 선에 맞춰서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주시고요. 시접은 1cm, 입구 쪽은 2cm 그려주시면 됩니다. 앞치마 몸판의 양쪽 곡선 부분을 시접 1cm씩 두 번 접어서 다림질을 해주세요. 시접이 1cm가 넘어가면 곡선이 예쁘게 안 나오기 때문에 시접 간격을 꼭 맞춰주세요. 다림질을 다 하셨으면 시접의 가장자리 끝을 재봉하실 거기 때문에 그 근처에 맞춰서 시침핀으로 한 번 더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3번 직선을 선택을 하고 다림질을 해놓은 가장자리 끝부분을 직선 재봉해 주세요. 네, 이렇게 양쪽 곡선을 직선 재봉하신 다음에 윗부분도 시접을 1cm씩 두 번 접어서 다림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1cm씩 두 번 접은 그 사이에 양쪽 끝에 45cm로 자른 끈의 한쪽 끝부분을 넣어서 시침핀으로 고정해 주세요. 다른 한쪽도 또 다른 45cm짜리 끈을 같은 위치에 넣어주세요. 양쪽 끝에 끈을 끼운 이 윗부분 입구 부분의 가장자리 끝을 직선 재봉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로 내려가 있는 이 끈을 위로 올려서 위쪽 가장자리 끝도 한 번 더 직선 재봉을 해주세요.
이번엔 옆선 재봉을 해볼게요. 옆선도 1cm씩 시접을 이렇게 두 번 접어서 다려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약 70cm 정도 해당하는 끈을 가장자리 끝에 끼워서 시침핀으로 고정해 주세요. 그리고 다른 한쪽도 똑같이 나머지 한 끈을 두 번 접은 가장자리 끝에 끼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두 번 접은 옆선의 가장자리 끝을 또 재봉을 해주세요. 옆선도 안으로 들어가 있는 끈을 바깥쪽으로 보내주시고 바깥쪽 가장자리를 한 번 더 직선 재봉해 주세요. 자, 이렇게 양쪽 옆선을 재봉하셨으면 이번에는 밑단을 시접 1cm, 2cm 또 접어서 다려주시겠습니다. 밑단을 시접 1cm, 2cm 이렇게 두 번 접으실 땐 밑단이 곡선이기 때문에 넓은 부분에 있던 시접이 좁아지면서 올라오게 돼서 이렇게 안쪽으로 살짝 겹쳐지는 부분이 생깁니다. 그 부분을 잘 깨끗하게 다려주시면서 시침핀으로 한 번 더 고정을 해주세요. 두 번 접은 시접의 끝 가장자리를 직선 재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밑단 재봉까지 하시면 주머니의 몸판이 완성이 되었고요. 이대로 몸판 그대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추가로 재단해 놓은 앞치마를 만들어서 달아주셔도 됩니다. 앞치마 주머니는 가장자리를 우선 전체 다 오버록을 해주세요.
이렇게 가장자리 오버록이 되었으면 입구 쪽에 시접을 1cm씩 두 번 접어서 다려서 위아래를 직선 재봉해 주시면 됩니다. 네, 가장자리는 이렇게 1cm 시접으로 꺾어서 다려주시는데요. 곡선 부분을 접어서 다리기 어려우시면 그냥 이 코너는 사각형으로 주머니를 완성하셔도 괜찮습니다. 몸판의 폭을 반을 접어서 가운데를 기준으로 한번 다려주시고요. 주머니도 폭을 접어서 가운데 선을 한번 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려놓은 몸판의 중심과 주머니의 중심을 맞춰서 가운데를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내 체형에 맞는 높이에다가 주머니를 위치하신 다음에 가장자리 시침핀으로 고정해 주세요. 입구를 제외한 나머지 둘레를 가장자리를 직선 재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앞치마도 완성이 되었습니다.